아니야.
뭐,
형, 비행기 파밍 다 하고 와. 비행기 안에 있는 거. 싹 다.
먹는 게 뭐냐?
E.
E.
뭐? B?
E.
E?
A, B, C, D, E.
E. E.
아, 감도 왜 이렇게 빨라, 씨발, 야.
이거, 옵션 가서 X 마이너스 일로 하면 X 감도 마이너스.
감도 늦춰야 돼. 이거 싸패 형 구, 구해주러 가야 되는데.
이 정도로 해줘야지.
아, 안 돼!
야, 여기가 비행기면.
아씨!
왜?
윈도우로 나가기 눌렀어.
아,
아.
아, 밥 먹어야 돼.
싸패 우리 쪽으로 일단 와, 우리 쪽으로도.
야, 먹는, 아, 먹는 게 뭐라 그랬지?
E!
E.
이,
A, B, C, D, E.
배그랑 똑같구나. 야, 야, 이거 못 먹는데, 이거?
E.
꼭 눌러요, 꼭.
어, 알파벳 E.
꼭 눌러요, 꼭.
야, 밥이랑 다 먹었어.
다 파밍 아예 싹 다 하고.
다 했어. 어디로 가?
파밍하고 있어.
너네 어딨어? 야, 야, 씨발, 이거 어두워. 왜 이렇게 어두워? 야, 원래 어두운 거야? 핫! 핫! 멍청한 년. 어디야? 우리 팀, 어...
우리 가고 있어.
기다려봐.
지금 데리러 갈게.
구하러 가고 있어.
어, 구하러 가고 있어.
나 버텨, 여기. 나 기다려?
좀 기다려봐.
대기해? 비행기에서 움직이지 마.
어, 버티고 있어. 아니, 이거 파밍하고 있어. 파밍하고 있어.
비비고 있어.
다 했어.
비행기 주변에 캐비넷 파밍해. 캐비넷 형.
응? 캐비넷?
어, 어. 지금 구하러 갈게.
응. 가자.
아, 뭐야, 뭐, 뭐 처먹었는데
씨발, 물
아, 뭐야.
존나 아파.
그 빨간 거 독 있는 거 먹으면 안 돼, 형.
물 먹으면 안 된다.
동결을 못.
막 쳐먹으면 안 돼.
어, 막 먹으면 안 돼요.
아니, 어두워가지고 안 보이는데?
라이터 켜! L 눌러서. 와, 이거 무슨 애새끼도 아니고. 야.
네가 초반에 저랬어, 이 미친 새끼야.
나 말해줄게. 그냥 싸패 형을 존나 센 캐릭터 앞에 그냥 몸빵 세워. 그럼 되겠다. 몸빵 세우자.
오케이.
응.
아니, 아니, 씨발, 나 그런 정도야?
카타나 먹일 생각하지 마. 몸빵이야, 저. 탱커, 탱커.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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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야.
씨발.
미친 새끼.
형, 도끼는 있어? 싸패 형?
있어, 도끼 먹었어. 빨간 도끼. 존나 세다.
오케이. 우리 왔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라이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야, 뭐야, 라이터.
이거 따라와.
씨오엘, 씨오엘 끌게.
내 있는 쪽으로 와.
오케이. 왔어.
내 있는 쪽으로 와.
아, 아, 씨, 저 새끼 때렸는데?
형, 켜야 돼, 라이터.
야, 씨, 낚싯대로 때렸어. 이 미친 새끼. 아, 아!
일로
따라오도록.
씨발, 야, 때리지 말라니까?
오라고.
왜 때려?
박사장 따라오도록. 알았어, 알았어. 싸패 따라오도록 빨리.
때리지 마. 왜, 씨발, 채찍질해, 나한테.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아!
신입생 환, 신입생
<laughs>
새끼야.
환영식이야. 신입생 환영식. 신입생 환영식.
아, 피 없어!
신고시켜야지. 신고시켜야지.
알았어, 알았어.
신고시켜야지. 아.
그, 그, 약, 약 먹었을 거 아니야.
야, 이거 뭐, 씨발, 이 새끼 존나 웃기게 생겼는데? 아!
아.
아! 야, 아, 야, 야, 어떻게 먹어, 야, 씨발! 아, 아, 아. 아, 씨.
여기 식인종 먹어, 식인종. 여기.
아이, 빡빡. 아이, 뭘 먹으라고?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먹어, 이거.
허허, 개꿀인데?
종욱이 이거, 종욱이 이거,
뭐.
이거. 어, 누가 밥 먹었어. 하나 더 먹었어. 가자.
밥?
가자.
나, 나 괜찮아. 스낵바 여덟 개 있어.
카타나 구해주러 가야 되잖아. 따라와, 싸패 형.
아니야. 굳이 카타나를 왜, 구- 왜 구해줘.
가자! 어디야?
가자.
야, 자동곡, 야, 자, 자동곡기 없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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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 고인물. 없어, 없어, 없어.
족같은 게임이네.
응. 무슨 이게 백은주 아시나, 이거. 백은주 아시네?
와리가리, 점, 야, 점프로 와리가리 되네? 개꿀이네. 아, 아, 아! 아, 씨발, 그만 찌르라니까, 씨발 새끼.
왜 또, 왜, 왜 혼자 그래? 왜 혼자, 아니야, 왜 혼자 그래? 왜 혼자 그래?
아, 왜 찔러?
그만 찔러, 그만.
아!
누가 찌르는 거야?
어디?
싸패 형, 식인종 패스다.
싸패 형, 얘 보내봐. 싸패 형, 식인 좀.
어딨냐?
뭘 봐? 뭘 봐?
아, 저기 있네.
뭘 봐?
이 씨발 새끼.
뭘 봐? 뭘, 뭘 보는 거야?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껌댕이. 씨발 새끼야, 야, 씨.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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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대가리? 뚝배기? 여기서 뭐하라고, 나.
기다려. 아니, 기다려. 우. 어?
나, 나 죽겠는데, 나 약 좀 줘.
일로 와봐.
야, 뭐야. 렉 걸리면 밧줄 타다 멈춰.
약이 없어. 약 좀 줘.
약 먹어.
제 손에, 제 손에,
쟁반 받아, 형. 손에 그 받아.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밥 먹어, 여기 밥 먹어, 여기 밥 먹어, 밥.
그게 약이야.
누가 뺏어간 것 같은데? 아니, 누가 내 약, 약, 약 뺏어간 것 같은데?
밥 먹어, 밥.
밥 줘.
밥 먹어, 여기 이거만 먹으면 돼.
싸패 형 잘 익는다.
왜 그래, 우리 싸패 형한테.
아가리.
밥 줘.
개념이 없어, 어?
자꾸, 자꾸 미쳤어?
기다려, 밥, 밥 달라, 왜 이렇게 시중이야?
밥 줘! 아, 아.
이거, 이거만 먹어, 이거만 먹어, 이거 먹어, 이 눌러서.
이것만 먹어, 이제 먹어, 형.
이 눌러서 먹어, 이 눌러서 먹어, 이 눌러서. 오케이, 오케이, 먹으면 돼.
약 먹었어요? 형, 손에 피나잖아. 손 씻고 와.
가자.
그만 찔러, 이씨.
아, 갑시다.
카타나 먹었어?
일로 가야지.
뭐야?
어, 일로 가야지, 형.
급해.
그니까. 카테고리 기다려봐. 뭘로 바꿔야 돼, 이런 거?
더블 뭐해, 점프. 더블 뒤에, 더블.
그냥 게임하면 되지.
싸패 형님.
싸패 형!
어.
오, 싸패요!
어딜로 가?
아, 뭐해!
가는 중. 가는 중.
따라와, 싸패 형.
빨리빨리 따라와. 야, 박사장, 먼저, 저, 사장님, 저 빨리 챙겨줘, 형이. 아니, 동생이 챙겨야지, 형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새끼. 너는 씨발 상전이냐, 그러면? 미친 새끼야? 뭐라, 이 새끼인가? 이 새끼 진짜 지가 왕이, 지가 막 군림한 줄 아네, 미친놈이.
<laughs> 말해줄게.
왜 이래?
나는 전 세계 왕이었을 거야, 분명히. <laughs>
기다리라고 앉아.
여기 맞나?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어디야?
가자.
뭐야?
이제 여기서 좀비 잡으면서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 가져와.
오케이.
어떻게 들어갔어?
아, 육회 가져와.
이!
들어와. 이리로 들어와, 형.
들어왔어. 네 얼굴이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먹어, 너희들이. 나 육회 먹을래.
왜 이래?
야, 존나 불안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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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앞장 서봐. 존내 불안.
앞에.
온다.
치료 좀.
야, 누가 나 때려.
좌측 통행이다, 이 미친 새끼야. 좌측 통행, 좌측 통행.
<laughs>
좌측으로 걸어, 좌측, 좌측 통행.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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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나가. 좌측 통행이라고, 미친 새끼야.
나가, 이 새끼.
왼쪽으로 걸어야지, 씨.
아, 아, 아.
어디야? 어디로 가?
따라가자.
따라, 따라.
일로와, 이 새끼야.
와우. 와, 무빙 봐.
됐어.
나가, 이. 나가, 나가.
아가, 이 고자 새끼. 고자라니? 그만 잘러, 그만 싸패요. 어?
아, 그만 질러.
왜 내려가?
이거는
와, 씨발, 막갔다, 컴퓨터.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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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도라리네.
됐다.
야, 여기 어디야?
아유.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약간 누가 있어.
누가?
아, 좆됐다. 아, 씨발. 컴퓨터 바꿨어.
튕겼어.
튕겼어. 아, 저장 안 했는데, 씨발, 좆됐네.
밥 있어? 밥 있는 사람 없어? 이거 튕겼네. 아.
밥.
사장이 챙겼,
아, 뭐해, 사장요.
하면서 하라고.
자고 일어나서 엔딩 볼게요.
너나, 너나.
지랄하지 말고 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런이요.
오세요. 아,
아, 분위기 깨졌잖아, 자꾸 사장님 때문에.
아, 여기로 다시 왔네. 아.
아, 씨발, 비행기부터 시작이야. 뭐야!
아니, 저장 안 했어, 아까?
아, 진짜 죽다. 안 해! 씨발.
아, 아,
안 해!
아니, 아니.
왜요?
가서 씨발, 안 해!
아, 오세요.
똑같이 미친 새끼야.
아니, 뭐해.
아, 뭐해.
아니, 왜 안 먹었어, 아까? 저장했다며.
아니, 여기 저장 왜 안 했어?
신규로 한 거 아니야?
저장했다며.
신규로?
저장했다며, 싸패요.
어.
여기서 저장을 안 했네.
저장을 왜 안 했네.
아니야.
햄,
으아!